저같이, 유, 저같이 유틸성을 중시하는 아저씨들한테는 어 굉장히 저는 아주 사랑스러운 그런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나 증가량 패치 요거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음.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예. 굉장히 마나 회복량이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어마무시해요. 마나 회복량 자체가. 이게 크리티컬이 터질 때마다 그냥 계속 회복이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거 마나 회복량 자체는 아무런 불만이 없어 일단. 음. 증장천왕한테 계속 뜨는 거 보이죠? 마나 회복 백, 백씩. 음. 이 마나 회복량 유틸성, 이 유틸기를 달아준 거는 이거는 너무 좋은데 아무 차이도 없다고? 약간 미세하게 조금 차이는 있어. 아무래도 그 마나 회복하는 그, 그 유틸기도 있고 데미지가 미세하나마 좀 올라가긴 올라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보실 때는 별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차이가 있어요, 분명히. 있기는 있는데 그게 딱 무슨 차이다라고 정의하기 힘들 만큼 조금 큰 차이는 아닌 것 같긴 해요. 차이가 있긴 있어요, 분명히. 존재합니다. 음, 아예 없진 않아요. 아예 없다면 그건 거짓말이고. 근데 딱 그냥 얼핏 봤을 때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느끼실 만큼 시청자분들께서 그나 무기 착용한 상태 증장천왕 달려갑니다. 달려갑니다. 증장천왕. 일단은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귀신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. 마나 차는 거 보이죠? 증장천왕 본체를 잘 보세요. 본체. 한 번씩. 증장천왕 본체. 마나 백씩 차는 거 보이죠? 이게 체감상 되게 편해. 어, 이거 자체가 되게 편한데? 그리고 지금은 이제 대만왕벌이 딱 두 마리만 나와가지고 그런데, 몬스터들이 많아지면 그만큼 이제 크리티컬 터지고 피격되는 애들이 많아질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마나 더 빨리 차는 거 아닐까? 이건 좋아. 마나 차는 건 개 좋아. 진짜. 마나 차는 건 개 좋은데, 아, 이거 증장천왕 딜 증가폭은 진짜 모르겠다.